난 구라 안 친다. 마지막으로 남는 놈이 먹는 거야. 이거 전부 다. 자, 그러면 자, 빨리들 안 마셔?
아, 저 추리닝 입은 자식은 명 길게 생겨서 제일 먼저 가냐.
아, 진짜 미치겠네. 이거 끝나기 전에 오륙 나겠구만.
그럼 네 차나 걸어.
야, 이씨. 엊그제 들어온 건데 운송비가 얼마인 줄 아냐?
야야, 또 시작한다.
이 건물입니다.
이 새끼.
예. 야, 아무도 없어. 저쪽에도 아무것도 없습니다.
아무래도 비밀 출입구가 있는 것 같습니다.
뒤쪽으로 비상구가 있습니다.
아, 정말 미쳐버리겠네, 진짜.
야, 내가 뭘 했냐? 되는 놈은 끝까지 되는 거야. 난 또 저 모자 쓴 놈?
난 저기 남은 놈.
야, 모자 쓴 놈한테 걸라니까? 저 자식 아주 천운을 타고 태어났어.
거든.
야, 저거 뭐야?
추동석이? 너 지금 뭐 하냐? 당신들 뭐야? 여기서 뭐 하는 거야? 응?